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만들기는 구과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셨어요. 요셉의 이야기 스티커북 만들기예요. 손유희로 말씀을 익히고 조물조물 만들기를 해요. 오늘의 준비물은 교재, 구과 스티커예요. 그럼 오늘의 손유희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두 손 준비, 짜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말씀으로 쑥쑥쑥 교재를 보며 이야기를 나누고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형들은 곡식을 사러 요셉에게 왔어요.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 형들을 맞이했어요. 이집트의 멋진 피라미드, 그리고 벽돌도 붙여봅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축복하시고 그의 형제들에게도 그 은혜를 허락하셨어요. 뒷면을 보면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창문 너머 보이는 멋진 산, 동그란 콩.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요셉의 이야기 스티커북 완성! 부모님, 만나송이 수첩에 담긴 성경 이야기를 자녀에게 들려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가정 예배를 드리시고 만나송이 수첩에도 꼭 확인해 주세요. 가정교회 학교 안내입니다. 앞쪽에는 성경 이야기가 있어요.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이 안에 스티커 붙이기 활동도 있습니다. 뒷면에는 이야기를 따라 쭉 가시면서 성경 이야기를 아이에게 들려주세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았던 요셉의 이야기를 손가락으로 따라가 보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평안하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을 찬양해.